No have WhatsApp.
You have WhatsApp?
Yeah.
You're gonna send to where?
아, YouTube.
Yeah, YouTube. Yeah.
Yeah.
<laughs> Why?
아, just uh, I'm living America. Tell South Korea people.
Yeah. Okay. Thank you.
Thank you. Have a good day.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북한에서 온 Real Darby입니다. 어, 지금 그 산책하러 나왔는데요. 어, 제가 지금 미국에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어, 미국의 일상을 여러분들에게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주 오 일은 러닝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주 오 일을 뛰고 있는데요. 어, 한국에 있을 때 목 디스크 판정을 받았었거든요. 목 디스크 판정을 받고 되게 어, 아팠었어요. 그 수술까지 가야 할 단계는 아니었는데 몇 번째 그게 약간 튀어나와서 신경을 건들기 시작했던 거죠. 근데 엑스레이 상에서는 되게 작게 나왔었거든요. 뭐 의사 선생님이 뭐 수술할 단계는 아니다. 근데 뭐 너무 아프면 뭐 환자의 뭐 의견에 따라서 수술을 할 수는 있다. 하지만 어, 권하지는 않고 추천하지는 않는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가격도 상당히 비싸더라고요. 신경을 잘못 건드려서 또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있을까봐 어, 수술은 하지 않았었죠. 근데 그 신경을 너무 건드려서 두통이 심했고 되게 하루, 삶이 그렇게 막 즐겁진 않더라고요. 되게 힘들었었죠. 미국에 와서 다시 병원에 가보니까 디스크가 아니고 디스크보다 더 희귀한 그 이름을 모르겠는데 그 희귀한 그, 그거래요. 디스크 종류의 하나겠죠. 뭐 물리치료도 받았고 뭐 여러 가지 뭐 치료를 했는데도 뭐 효과는 전혀 없고 호전되는 그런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너무 목이 아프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할까 하다가 매일 걷기 시작했죠. 그 걷고 뛰고를 반복하면서 한 일 년 돼가고 보니까 차츰 뼈가 조금 괜찮아지기 시작했고 그 다음부터 어 지금 한 삼 년 정도를 쭉 뛰고 있는데요. 많이 좋아진 상태입니다. 그런데 Hi, yeah, Vlog, Vlog, YouTube. Thank you. Have a good day. 아, 지금 어, 지나가다 어떤 사람이 어, 말을 걸었는데 솔직히 뭐라고 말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대충 제가 알고 있는 단어 뭐 hello, thank you, 뭐, You're welcome 뭐 이 정도를 말하고 그냥 빨리 그 자리 영어를 많이 안 하기 위해서는 피하고 있습니다. No have WhatsApp.
Uh, what's that?
Yeah.
You're gonna send to where?
아, YouTube.
Yeah, YouTube. Yeah.
Yeah.
<laughs> Yeah. Why?
아, just uh, I'm living America. Tell South Korea people.
Yeah. Okay. Thank you.
Thank you. Have a good day.
감사합니다.
Uh, you know Korean.
Yeah.
Yeah.
You will see you.
Yeah. How do you know?
Oh, because before I worked at a fishing boat, tuna, tuna fishing.
Uh-huh. Uh-huh. Uh-huh.
Yeah, I work some Korean boat people. We work together.
Oh, okay.
Yeah.
Thank you.
In South Korea.
Have a good day.
Okay.
아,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이 미국의 건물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에 흔히 볼 수 있는 집. 근데 여기는 일 층, 이 층, 삼 층, 뭐 어떤 집은 이 층 단계로 높이로 세워져 있는데 북한 같은 거는 단층 집이 쭉 이렇게 이- 있죠. 어, 한국에는 연립주택이라고 북한에서는 하모니 주택이라고 합니다. 어, 한국이랑 다르게 마을에는 나무들이 참 많이, 많이 있어요. 어, 이천팔 년도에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어, 정부에서 제공해주는 뭐 국민 아파트, 영세민들을 위한 그 제공해주는 아파트를 하나 배정을 받았었죠. 아파트가 너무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어떻게 집을 찾아서 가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 집을 익숙하게 지는데도 한 삼 개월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집 주소를 외웠다가 어, 찾아가고, 한 번은 집을 잃어버려 갖고 처음에 그 집을 배정받고 하나원에서 그 나왔을 때 이모님 두세 분을 탈북자 한 명당 이렇게 전담을 해서 도와줄 수 있게끔 한 며칠 동안 이렇게 케어를 해줄 수 있는 그 동네를 좀 익숙하게 해주고 그리고 장을 어떻게 볼 수 있는지를, 그래서 그분한테 전화를 해갖고 아, 집을 잃어버렸다, 아, 집 어떻게 찾아가야 되는지 모르겠으니까 좀 도와달라 라고 했었죠. 그 이모님이 그 하나원에서부터 그리고 동사무소에서 집을 배정받는 그 모든 정보를 갖고 있으니까 와서 도와줬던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이 동네를 익숙해지는데 한 육 개월을 걸렸었어요. 그리고 비슷한 그 건물들 때문에 어, 한번 밖에 나오면 내 집을 찾지 못하는 거죠. 집을 찾아가는데 되게 어려움을 겪었었어요. 어떤 곳에 있다가 그 예를 들면 식당 아니면 길을 걷다가 잠깐 어디 어, 건물 안에 들렀다가 나오면 방향을 잃어버려요. 뭐라고 할까, 위치를 길치라기도 하고 뭐 그런 거 있는데 순간 멘붕이 오는 거죠.
길을 못 찾고 방황을 합니다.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여기가 저의 어, 산책로입니다. 네, 여기가 저의 산책로입니다. 되게 아늑하고 고즈넉한 그런 풍경이고요. 저는 말을 하는 거를 그렇게 썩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말을 하는 거 좋아하지 않고, 그리고 하루 종일 어, 집 혼자 있으면 한마디도 안 하고도 살 수 있는 그런 성격인데 어쩌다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은 어, 워싱턴 쪽이거든요. 워싱턴 디씨 수도죠. 어, 너무 재미없고 지루하고 그런 동네입니다. 재미있는 컨텐츠를 찍기 위해서는 좀 이렇게 사람들이 많고 북적북적 되는 그런 위치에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사람이 없고 되게 조용하고 그런 구역입니다. 어, 뉴욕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많고 인종을 떠나서 다양한 사람들이 여러 가지 문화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곳이고 되게 즐길 거리와 볼거리를 참 많은 곳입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뭐 사진 찍고 또 맛있는 음식들도 많고 그런데 여기는 그런, 그런 곳이 아니에요. 사람들 패션도 되게 노멀노멀하고 뭐라고 할까? 직장인들의 패션? 여기가 정치인들이 많고 회사 다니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어, 옷들이 자유분방하지가 않고 되게 심플하고 좀 약간 우중충한 패션들을 갖고 있거든요. 어, 저는 스트리트 사진을 찍는 어, 사진 작가 겸 글을 쓰는 사람으로서 어, 사진이 찍었을 때 어, 사진에 어떤 감흥이 없는 사진들을 찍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 어, 사진 속에도 지루함이 담겨져 있는 거죠. 뭐 거창하고 어, 대단한 말을 하려고 하진 않는데 그런 말을 하기 위해서 뜸들이는 게 아니고 말을 진짜 못합니다. 제가 말을 못하고 아, 말도 익숙해져야 되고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도 익숙해져야 되는데 어, 사람과 소통하지 않는 어, 삶을 좀 오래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어, 좀 부끄럽고 그러네요. 탈북자로서 여행을 하며 재미있는 요소들을 발견을 해서 제공해 줘야 되는 거죠. 네. 구독자분들에게. 뭐 그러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